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906회차 복귀 영상 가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당번은 2번, 5번, 14번, 28번, 31번, 32번, 보너스 볼로 20번이 등장을 해주었습니다. 첫 번째 용지 보시면 20, 23, 24 중에 예상을 했는데 23, 24를 더 강력하게 봤지만 20번이 보너스 볼로 등장을 해줬습니다. 제가 오늘 올린 초대박 패턴 중에는 당첨수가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20번. 그리고 이번 용지에서는 제가 통으로 포인트라고 얘기를 해드렸는데 2번이 또 등장을 했고 31번이 등장을 했고요. 또 14번이 등장을 해주었습니다. 이걸 그대로 샀어도 5,000원은 당첨이 됐다고 볼 수 있죠. 그리고 일요일 자동 분석에서 보면 제가 추천드린 수 중에 2번이 등장해줬고, 그리고 31과 32 보너스 볼의 법칙 제가 중요하다고 했죠. 뭐 엉터리 분석이다 하시는 댓글도 있었는데 정말 확률이 좋은 분석법이거든요. 제가 진짜 수많은 연구 끝에 발견한 거고 두 수나 출연해줬어요. 그리고 나중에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요번 금요일 종합분석에서는 5번이 출연해줬고, 그리고 31번, 그리고 28번 세 수나 또 출연해줬어요. 이래서 제가 요일별로 여러분들 수를 분석해드리면 요일별로 1,000원이라도 구매를 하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언제 어떻게 수가 걸릴지 모르기 때문에 요일별로 분석을 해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초대박 자동 패턴 드린 거에선 5번, 28번, 31번, 32번 <clears throat> 이렇게 네 수가 등장을 했는데 두 번째 9, 22, 28, 31을 준 수에서는 두 수나 또 등장을 했습니다. 아이고, 세 수 이상 맞았다면 정말 대박이 났을 텐데 그래도 중간은 한 것 같아요. 근데 고정수에서 그 3수 드린 거에서는 완전 제외가 돼버려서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보너스볼 공식입니다. 905회차 보너스볼은 20번과 그 전회차 보너스볼 11번을 더하면 31번이 나오고, 제가 플러스 마이너스 20차의 반대수까지 생각하라고 했었죠. 여기서 31번과 32번이 등장을 해주었고, 13번에다 플러스 1을 더한 14번과 28번에 29번에 마이너스 1을 한 28번이 등장을 해주었습니다. 보너스볼의 공식 정말 중요합니다. 본 방장의 성적은 세 수가 맞은 게 있는데 보너스 볼이 맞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수, 5,000원 안에 다섯 수가 있었습니다. 제 성적은요. 만약 이게 다 들어가 주었다면 5만원, 재수가 좋았다면 2등까지도 바라볼 수 있는 성적이었죠. 많이 아쉬운 회차였습니다. 다음번엔 좀 더 수를 세밀하게 한번 뽑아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수를 한 15개 정도 느낌 가는 수를 뽑으면 그 안에 한 3수 정도 들어있을 때가 많은데 고정수를 잡는다는 것이 되게 쉬운 일은 아니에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의견을 받습니다. 나는 고정수로 받는 것이 좋다 하시는 분들은 고정수로 받을게요. 그리고 이제 종합분석식으로 이런 식으로 몇 번대에서 나온다 이런 식으로 받고 싶다면 그런 식으로 받겠다 이런 식으로 의견을 좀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고정 삼수로 중요하다고 드린 거에서 전부 재수가 된 거 다시 한번 그 부분은 너무 나올 거라고 생각했는데 재수가 돼버렸네요. 너무 강하다 싶으면 재수로 잡아가는 것도 한 방법인 것 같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소중한 의견 부탁드리고 저를 믿고 가실 분들 소중한 의견 부탁드리고 꽝이 나오든 당첨이 되든 믿고 따르고 가겠다 하시는 분들, 그러한 분들은 제가 드린 수를 참고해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 채널이 유익한 점이 뭐냐면 자동 분석하시는 분들 아마 중요 패턴들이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제 채널은 제가 직접 수를 잡아주지 않아도 그 자동 분석하시는 분들의 시간을 많이 절약해 줄 수 있는 채널이기 때문에 굉장히 로또 채널 중에 유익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제 입으로 말하기가 쑥스럽네요. 구독자 여러분들, 이제 한 걸음을 뗐을 뿐입니다. 아기가 태어나 걸음마를 시작하듯이 이제 시작일 뿐입니다. 저와 함께 로또 대박의 꿈을 이루어 봅시다. 이번 결과가 많이 아쉽지만 지나간 것은 후회한다고 해서 돌아오는 것은 아닙니다. 다음 회차를 기약하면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